맞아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2009년 영화죠. 작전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이 영화가 그냥 옛날 오락 영화가 아니라 와, 거의 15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한국 자본시장, 특히 작년 SG증권 사태랑 너무 비슷해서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 미션은 이겁니다. 영화 속 작전이랑 실제 금융 사건들, 이걸 딱 놓고 비교해보는 거죠. 과연 스크린 속 이야기가 이 복잡한 현실 시장, 또 그 안에 있는 인간의 욕망에 대해 어떤 핵심적인 통찰을 주는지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정보는 넘쳐나는데 핵심만 딱 잡고 싶으신 분들께는 분명 흥미로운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영화 시작하면 주인공 강현수, 박용화 씨가 연기했죠. 완전 빚더미에 앉았다가 독학으로 프로 개미가 돼서 600억짜리 주가 조작, 그러니까 작전에 발을 담그게 되잖아요. 여기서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주식시장을 그냥 돈 놓고 돈 먹는 곳이 아니라 뭐랄까 서로의 욕망이 막 얽혀있는 먹이사슬처럼 그렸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영화가 그 작전주 있잖아요. 세력이 인위적으로 주가 띄우는 거. 그거랑 법률 용어로는 시세 조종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꽤 구체적으로 보여줘요. 예를 들면 뭐 대산토건이라는 가짜 작전주 내세워서 통정매매, 그러니까 서로 짜고 막 사고팔고 하면서 거래량 많은 것처럼 꾸미는 거요. 네, 그런 기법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단계인 설거지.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 확 넘기고 빠져나오는 거. 그 과정까지 진짜 생생하게 나오거든요. 이게 그냥 영화적 장치가 아니고 실제 주가 조작의 그 핵심 단계를 보여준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현실에서 벌어진다는 거잖아요. 자료에서도 그 점을 딱 짚고 있는데 작년 SG증권 사태 다들 기억하시죠? 여러 종목 주가가 갑자기 동시에 폭락하면서 막 주가 조작 의혹이 엄청 크게 터졌었죠.
네, 맞아요.
영화에서 현수가 그 작전 세력의 이상한 대량 매수 주문, 이상 주문을 딱 잡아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SG 사태도 보면 특정 종목들이 뭐 뚜렷한 이유도 없이 같이 뭐 계단식으로 급등하는 그런 이상한 낌새에서 시작됐다는 거, 이게 너무 비슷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정말 평행이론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또 동시에 보면 수법은 확실히 진화했어요. 영화 속 작전은 그 전직 조폭 황종구, 박희순 씨 역할이죠. 그 사람이 주도하는 약간은 고전적인 방식.
네네, 약간 힘으로 밀어붙이는 듯한.
그렇죠. 근데 SG 사태는 투자 자문사 대표가 중심이 되고 변호사, 회계사 이런 전문가들이 다 붙었어요. 그리고 이동매매 같은 신종 기법까지 동원된 훨씬 정교하고 뭐랄까 조직적인 기업형 범죄였던 거죠.
아, 이동매매요? 그건 좀 생소한데 어떤 건가요?
네, 그건 이제 여러 개 계좌를 동원해서요. 주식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사고팔고 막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주인이 누군지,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추적하기 어렵게 만드는 수법이죠. 금융당국 감시 피하려고요.
와, 점점 교묘해지네요.
네, 규모 면에서도 차이가 크죠. 영화는 600억 원이었는데 SG 사태는 피해 규모 추산액만 거의 1조 원에 육박했으니까요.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할 통찰은 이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수법은 이렇게 막 진화하고 교묘해졌지만 그 뿌리, 본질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사건 다 결국 인간의 그 끝없는 욕망을 미끼로 삼아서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마지막에는 그 사람들한테 모든 손실을 다 떠넘기는 구조. 이건 똑같습니다. 사실 영화 작전 나올 때도 2006년에 루보 사태라고 있었어요. 그것도 큰 주가 조작 사건이었는데 네, 그때도 막 허위 정보 퍼뜨려서 주가 엄청 뛰었다가 폭락했거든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역사는 진짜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수법은 계속 바뀌어도 결국은 사람의 욕망을 이용하는 그 본질은 그대로다. 듣고 보니 영화 작전이 그냥 금융 스릴러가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어떤 인간 본성에 대한 보고서처럼 느껴지네요. 돈 때문에 뭐든 하는 개미 강현수, 또 폭력적인 자본가 황종구, 그리고 그 차갑고 계산적인 엘리트 브로커 조민영 역할 김무열 씨, 아, 그리고 검은돈 관리하는 유서연 역할의 김민정 씨까지 이 캐릭터들이 진짜 현실 자본시장의 그 탐욕의 여러 얼굴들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상징적인 인물들이죠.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함께 들여다본 것처럼 영화 작전은 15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는데도 지금 우리에게 여전히 많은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을 움직이는 게 단순히 뭐 돈이나 기술만이 아니라는 거. 그 밑바탕에는 변하지 않는 인간의 욕망, 심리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시장의 그 현란한 움직임이나 쏟아지는 정보들, 그 너머에 있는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의 의도, 심리를 읽어내는 통찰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거죠.
맞아요. 정보의 진위를 가리고 또 내 안에 탐욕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냉철함도 필요하겠고요.
박원석, 전국환 배우님이 연기하셨죠? 이분이 주인공 현수한테 이런 조언을 해요. 주가를 보기 전에 먼저 사람을 보게 되더라. 진짜로 일을 하는 사람인지 말이야. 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금융 투자를 할 때든 아니면 뭐 삶의 다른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든 눈에 보이는 데이터나 현상 너머에 있는 사람의 진짜 의도와 본질을 파악하는데 얼마나 무게를 두고 계시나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